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오늘은 5월 28일에 개봉 예정인 첩보 스릴러 영화 페니키안 스킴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볼 텐데요. 세계적인 사업가 자자 코다가 외동딸인 리즐과 함께 일생일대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한 기상천외한 여정을 담은 이 작품은 현재 제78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 작품의 감독이 바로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연출했던 웨스 앤더슨 감독이기 때문이죠. 환상적인 색감과 영상미로 다시 돌아온 웨스 앤더슨 감독의 신작은 과연 어떤 내용과 매력을 담고 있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차근차근 프로젝트 해보겠습니다.
At this moment, rescue workers are laboring to recover and identify the remains of Zsa Zsa Korda, international businessman, maverick in the fields of armaments and aviation, among the richest men in Europe. This was Korda's sixth recorded airplane crash.
이번 영화의 주인공인 자자 코다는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한 거물 사업가로 그만큼 적들이 많아 매 순간 암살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지만 어떻게든 또 살아 돌아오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무도 믿지 못해 항상 거짓말 탐지기를 들고 다녔고 그 대상에는 자신의 가정교사인 비욘 룬드도 예외는 아니었죠. 물론 이게 능사가 아니라고 판단한 그는 곧이어 후계자를 정하는데요.
He is survived by 10 children, 9 boys, 1 nun, his daughter Liesel.
I've appointed you sole heir to my estate, which you may come into sooner rather than later.
Why? It's been 6 years since our last meeting.
I have my reasons.
Which are what?
My reasons? I'm not saying. I'm saying I'm not saying.
그의 외동딸인 리즐 코다는 얼떨결에 가문의 후계자가 된 수련수녀로 사실 아버지와 별로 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어머니를 살해한 유력한 용의자가 바로 아버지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째선지 그녀는 아버지의 숙원 사업인 페니키안 스킴에 순순히 동참했습니다. 페니키안 스킴은 페니키아 지역을 독점 운영하기 위한
Korda Land and Sea Phoenician Infrastructure Scheme, my most important project of my lifetime.
그래서 그는 주요 동업자들을 설득하기 위해 외동딸 리즐, 가정교사 비욘과 함께 페니키아로 위험천만한 모험을 떠나야 했죠. 그가 방문할 장소는 총 6곳으로 이복동생 누바의 집, 운하사업, 터널사업, 댐 건설, 리조트, 호텔 사업으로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항공 경로를 입수한 그의 경쟁사는 그가 한 곳에 방문할 때마다 테러리스트를 보내 가족을 위협했고 그 덕에 비행기가 무려 6번이나 추락하는 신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부전여전이라고 리즐도 아버지를 닮아서 참 비범했는데 그녀는 수녀라는 직업에 상반되게 화려한 의상과 진한 화장을 하고 있었고 킬러들을 상대로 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무작정 예쁜 칼부터 꺼내고 보는 엉뚱한 암살자에 가까웠죠. 그리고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 속에서 항상 먼저 의심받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Is this supposed to be here? It was under the lunch trolley.
Oh dear.
Who shot you?
Kara's from out of town. Help yourself to a hand grenade.
You're very kind.
비행기가 추락하자 자자는 비온과 몸싸움을 벌이기도 하지만 그 배경에는 비온의 수상한 flirting도 한몫했습니다. 리즐에게 첫눈에 반한 그는 그녀에게 어설픈 고백을 날렸기 때문이죠.
Could you imagine falling in love with a man like me, by the way, hypothetically?
You're drunk on 3 beers.
이런 복잡하고 엉뚱한 상황 속에서 그들은 과연 프로젝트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Our objective: disrupting, obstructing, impeding, crippling Korda's enterprise in any manner possible.
Get the hand grenades. Today, tonight, and tomorrow, we rendezvous with every Titan and pretend we agree what we already agree. But in fact, we don't. We can't.
Call it. Heads. Heads.
장면들이 지나가면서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이 작품도 주조연할 것 없이 올스타 캐스팅을 자랑하는데요. 먼저 자자 코다 역을 맡은 베니시오 델토로는 이미 시카리오 시리즈에서 남다른 카리스마로 그 존재감을 입증했죠. 또한 자자의 이복 동생을 연기한 베네딕트 컴버배치와 자자의 육촌을 연기한 스칼렛 요한슨, 그리고 조연으로 등장할 윌렘 데포까지 이 4명은 모두 마블 시리즈에 출연한 적 있는 유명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포레스트 검프 등 명작에는 항상 존재하는 톰 행크스와 브레이킹 배드 시리즈의 주인공이었던 브라이언 크랜스턴까지. 참고로 이번 작품에서 웨스 앤더슨 감독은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때와 마찬가지로 새로 발굴한 신인을 주역으로 내세웠는데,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는 제로 역의 토니 레볼로리가 있었다면 페니키안 스킴에는 리즐 역의 미아 트리플턴이 있었죠. 그녀는 영화 타이타닉에 출연했던 케이트 윈슬렛의 장녀이기에 이번 작품을 통해 얼마나 신선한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번 작품은 예고편만 보더라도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보며 느꼈던 성인 동화의 향기가 물씬 풍겨오는데, 그 이유는 오직 웨스 앤더슨 감독만이 표현할 수 있는 지문 같은 색감과 아름다운 미장센이 화면 속을 가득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죠. 또한 그의 작품 속에 빠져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가상의 장소였습니다. 문라이즈 킹덤에서는 뉴 펜잔스 섬이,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서는 주브로브카 공화국이, 그리고 이번 페니키안 스킴에서는 가상국가 페니키아가 등장하는데요. 실제로 있을 법한 가상의 공간으로 우릴 끌어당기는 순간 우리는 감독이 깔아놓은 몽환적인 분위기에 취해 판타지적 낭만을 충족하게 되죠. 또한 주인공들이 거대한 음모에 휩싸인다는 점에서 영화 페니키안 스킴은 장르적으로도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과 가장 맞닿아 있었습니다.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서 여러 개의 플롯을 통해 마담 디의 죽음과 관련한 미스터리 범죄 사건을 스릴 있게 풀어낸 것처럼 이번 페니키안 스킴도 자자코다 일당이 페니키아의 핵심 지역 6곳을 방문하면서 플롯마다 각기 개성 넘치는 동업자들을 설득하고 주인공을 암살하려는 세력을 피하며 그 미스터리한 첩보 사건을 스릴 있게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렇듯 웨스 앤더슨 감독은 항상 능청스러운 여유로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기 때문에 영화를 보다 보면 참 애틋해지기도 하고 힐링이 되기도 하는 마술이 펼쳐지는데요. 그래서 미학적으로 아름다운 영상과 완벽한 구도로 매력적인 서사를 담아낸 영화들은 시대가 지나도 촌스럽지 않고 자꾸자꾸 막 생각나고 다시 보게 만드는 마력이 있죠. 웨스 앤더슨 감독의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이 아카데미 4관왕에 오르고 페니키안 스킴이 제78회 칸 영화제에도 진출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게 아닐까요?
I recognize this assassin.
Oh no.
Suicide penalty.
Merciful Father, take this miserable sinner into the company of
자, 이렇게 오늘은 웨스 앤더슨 감독의 첩보 스릴러 신작 페니키안 스킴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작품에서는 또 얼마나 환상적인 비주얼과 미친 아날로그 감성으로 우리를 설레게 할지 참 기대가 되는데, 이 영화는 5월 28일에 극장에서 개봉될 예정이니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재미지게 보셨거나 매력적인 주인공과 함께 눈이 즐거운 여행을 떠나고 싶은 분들은 영화관으로 꼭 직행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Help yourself to a hand grenade.
You're very kind.
Zsa Zsa Korda, maverick in the fields of armaments and aviation.
I keep getting assassinated, unsuccessfully so far.
Our objective, crippling Korda's enterprise.
Is this supposed to be here?
Oh dear.
I've got a scheme which is going to benefit our family for generations to come.
But if they get me, you get them. Get the hand grenades.